자, 미래엔 육과 본문 갈게. 자, 다빈치 the cook 됐죠, 그죠? 요리사 다빈치란 얘기고. 자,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알려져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얘는 뭐뭐로서 알려졌다야. 가장 위대한, 그죠? 화가들 중에 한 명으로 알려져 있더라. 알겠죠? 역, 지금껏 이런 뜻이야. 지금껏. 얘 보면 이 be known as는 뭐뭐로 알려지다 뜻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여기 뭐 for 이런 거 안 돼. to 요런 거 안 된다는 거 체크해 놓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 one of 다음에 복수 명사야. 그러면 얘가 얘를 얘가 얘를 꾸며주죠. 얘는 뭐뭐들 중에 하나 요런 뜻이고, 여기에 최상급이 오잖아요. 최상급이 오면 그때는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요런 뜻이야. 알겠죠? 자, 그래서 he was also a great inventor 돼 있잖아. 그는 또한, 자, 얘가 그리고 위대한 발명가, 과학자, 그리고 음악가였더라 이런 얘기지. 자, very few는 뭐 극소수의 뜻이 알겠지? 알겠죠? 그래서 극소수의 사람만이, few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가 오죠. Little 다음에는 셀 수 없는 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이게 few가 왔죠. 이렇게 few people, people은 복수니까 셀 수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극소수의 사람만이, 하지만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니? 얘가 접속사. 다빈치는 또한 창의적인 요리사였다는 것을 극소수의 사람만이 알고 있다고 하는 거야. 자, 넘어갈게요. 자, 천사백칠십삼 년에 자, 스무 살에 다빈치는요, 일했습니다라고 하는 거야. 뭘? 요리사로서 일했는데, 식당에서, 어디 있는? 뭐, 이태리 여기 있는, 그죠? 플로렌스라는 지방이겠지? 자, 그가, ran은 뭐뭐 할 때 뜻이지?
자, take charge of는 뭐뭇의 책임을 맡다 뜻이야. 알겠죠? 책임지다 또는 책임을 맡다. 자, 그가 뭐야? 부엌에, 부엌을 책임졌을 때 다빈치는 바꿨습니다. 메뉴를. 자, 완전히 바꿨다는 얘기야. 부사죠. 그죠? Completely. 자, 그는 만들었대. 뭘 만들었냐고 하는 거지, 그지? 단순하지만 예술적인 요리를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뭐처럼? Like fish, 생선과 같은. 뭘 가지고? A few carrot slices 됐죠, 그죠? 약간의 당근 조각이 있는. 마찬가지야. 얘도 아까 했는데 a few는 그죠? 알겠죠? A few하고 a little. 그래서 이 뭐 조금 있는, 약간 이런 뜻이야. 둘 다 의미는 똑같아요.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a few가 왔죠. 이렇게 셀 수 있으니까 이렇게 동 있고 이렇게 복수가 왔네. 자, 어떤 요리는요, 심지어 그죠? 동사인데 수동태죠. be pp. 장식되었다. 꽃으로 장식되었다. 고객들은 하지만 그죠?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다는 얘기죠. 왜? 접속사죠. 그들은 자, be used to 됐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뜻이야. 요리에 익숙했는데 어떤 요리냐? Big serving of meat라고 됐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많은 고기 양이, 그죠? 고기 양, 그죠? 그죠? Big serving, 그러니까 이게 양이야. 큰 양, 고기의 큰 양을 갖고, 큰 양이 있는 그런 어떤 dish가 이제 접시가 아니고 요리겠지, 그지? 요리에 익숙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고기 양이 많은 거 익숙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거기다 꽃을 올리고 있, 있으니 안 좋아했겠지. 결과적으로 다빈치는 뭐야? 그의 직업을 잃어버린 거죠. 쫓겨난 거지, 이제.
자, 몇 년 후에 마찬가지 a few 또 나왔지, 그죠? 몇 년 후에 다빈치는 열었습니다. 식당을. 그의 친구, 이 뭐 이런 친구와 식당을 열었답니다. 그는 원했대. 뭘 원했냐면, 자, 어, to a create place 됐잖아, 그죠? 그래서 어떤 장소를 만들기를 원했는데 어떤 장소냐? 관계부사죠. 그죠? 이 장에 지금 어법이죠. 사람들이 could try his innovative food. Try는 뭐 시도하다 뜻도 있지만 먹어보다 뜻도 있겠지. 그의 혁신적인 요리를 먹어볼 수 있는 그 장소를 만들기 원했대. 됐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은 put up 됐죠. 그죠? 내걸었대. 뭘? 아름답게, 그죠? Painted sign 됐죠. 그죠? 그려진 간판을 내걸었, 내걸었고요. 얘는 피피죠. 꾸며줄은. 수동관계죠. 그려진 간판을, 이게, 이게 다 목적어지? 자, 그 다음에 동사 one, 목적어 one이고 동사 two가 되겠지. 그리고 만들었대. 뭘? 독특하게 쓰여진 메뉴를, 그죠? 만들었대. 얘도 피피 수동. 다빈치는 믿었대요. 뭘 믿었냐면 접속사죠. 사람들이 조만간 appreciate 됐죠. 그죠? 그래서 이 진가를 알게 될 거란 얘기야. 그의 어떤 창의적인 어떤 요리에 대한 어떤 진가를 알게 될 거라고 믿은 겁니다. 얘는 뭐 다 이어져, 그죠? 뭐 이해하다, 감상하다, 감사하다, 진가를 알다. 이런 의미가 다 있어. 알겠지? 봐, 불행하게도 그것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다. 그죠? 얘는 수동태 안 됩니다. 그래서 뭐 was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얘는 능동태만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자, 잠깐 끊고 할게요.